이게 활 쏘는 느낌이야.
어,
그럼 이렇게 안 돌죠.
그게 이제, 어깨 기울기.
응. 팔 쏴봐요. 시작. 느낌이 나야지. 가만히 있으면 왼쪽 어깨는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. 몸이 예를 들어서 5도가 돌았어요. 그럼 얘는 같이 5도가 돌아지는 게 아니라 5cm up이야.
음, 어,
여기서 10도가 더 돌면 10cm up이야.
음,
얘가 30도가 돌면 30cm up인 거야.
음.
도는 만큼 이 아이는 수직 운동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.
그 저 따라서 해보세요.
백스윙이 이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5도를 돌잖아요.
네.
얘도 5도를 돌아.
아,
내가 10도를 돌면 얘도 10도를 돌아.
아. 어드레스를 잡고 왼쪽 어깨를 손까지 보내주세요. 하체도 뒤로 보내주세요. 손등은 천장으로 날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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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반은 뒤로 열어주세요. 미는 거 말고, 미는 거 말고, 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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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미는 거가 아니고 여기서 뒤로, 얘가 뒤로 빠져서 얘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느낌. 내밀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고 얘가 뒤로 빠져, 빠져, 빠져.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져서 얘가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느낌. 밀리는 거. 턴. 손 여기 있고 헤드만 올리는 동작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안 돼. 돌리면 안 돼. 그대로 얘가 이 앞에 있게. 하나, 둘, 하나, 어깨 빠지면서 어깨 뒤로 넘겨주면서 하나, 둘, 셋. 어깨 넘겨주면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코킹은 뭐 본인 원하는 양으로 내려가고 하나, 셋. 갔으면 얘가 일로, 얘가 일로.